미래의 배우자 알아내는 법? 밤 12시에 칼 들고 세수대야 보면서 내 배우자 누구야 하면 알 수 있대. 음. 어, 궁금하긴 하네. 근데 나 그런 거 못 보는데. 뭐, 물이니까 괜찮겠지. 자, 어디 보자. 다 챙겼나? 칼 됐고, 베개 됐고. 아, 나 물이 없네. 어우, 다 했다, 이제. 자, 칼 넣고, 됐고. 자, 알람 맞추고. 아유, 힘들어. 아이고, 잠이나 자자, 그냥. 아유, 씨. 슬슬 시작할까? 자, 슬슬 시간이, 됐다. 내 배우자 누구? 응? 어, 나왔다. 내 미래의 배우자. 뭐해? 아니, 앞모습 보여줘, 앞모습! 어? 어?
뒤지는 게 더 빨라.
어? 몇 시지? 아, 뭐야, 그대로네. 아, 별거 없잖아. 아, 다행이다. 밥이나 먹자. 오늘의 반찬은 뭘까요? 맛있게 야무지게 먹어야지. 냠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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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